여러분은 장사하면서 장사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읽으시나요? 제가 처음 읽었던 장사 관련 책은 어떻게 하면 논리적으로 말하나에 관한 책이었어요. 장사가 잘 안 되다 보니 이대로 괜찮을까? 라는 고민이 커졌고 뭔가 배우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책을 집어들었습니다. 그 책을 읽고 제 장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슬프지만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어요. 책의 내용은 분명 좋았지만 제 상황과 딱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었거든요. 그때 토마스 아퀴나스의 말이 떠올랐습니다. 책을 안 읽은 사람보다 한 권만 읽은 사람이 더 위험하다. 이후로 저는 장사와 관련된 책들을 닥치는 대로 읽기 시작했어요. 그렇게 하면서 느낀 건 빠르지는 않지만 분명히 내 장사의 레벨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거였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내용이 생길 때마다 하나도 빠짐없이 영상으로 나누려고 합니다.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바로 이겁니다. 작은 가게일수록 내 기준과 원칙을 정해두는 것이 매출을 바꾸는 핵심이다. 어느 날 우연히 교보문고에서 한 권의 책을 마주쳤어요. 책 제목은 나는 작은 회사 사장입니다. 정말 절묘하게 제가 겪고 있는 상황과 맞아떨어졌습니다. 장사라고 하기엔 제법 되고 사업이라고 하기엔 아직 부족한 딱 그 애매한 시기를 지나던 중이었거든요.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건 이거였어요. 대기업 회장님의 방식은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는다. 오히려 혼란만 생긴다. 책에서도 말하더라고요. 대기업 회장님 자서전은 도움이 안 된다. 왜일까요? 그분들이 하는 방식은 전 직원 수십 명, 수백 명을 움직이는 방식이에요. 하지만 우리는 지금 당장 가게 문 열고 닫고 재료 관리하고 고객 응대까지 해야 하는 입장이잖아요. 그래서 이 책은 우리 같은 소상공인에게 맞는 현실적인 원칙을 강조해요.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바로 기준 세우기입니다. 이 기준이 왜 중요하면요. 요즘 유튜브, 블로그, 인스타 등에서 성공한 가게, 매출 일억 사장님의 영상이 넘쳐나죠. 저도 예전에 그런 걸 보면서 나도 저렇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죠. 하지만 따라해봤더니 전혀 결과가 다르더라고요. 그때 깨달았어요. 다 따라하려다 내 방식, 내 기준을 다 잃고 있었구나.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건 아주 간단한 원칙이에요. 첫째, 내 가게에 맞는 하루 목표 매출을 정하세요. 둘째, 그 매출을 이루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행동을 찾으세요. 셋째, 정보는 참고하되 선택은 내 상황에 맞게 하세요. 예를 들어 어떤 가게는 에스엔에스 홍보가 맞을 수 있지만 어떤 가게는 단골 관리를 제대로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수 있어요. 이건 책을 많이 읽으면서 결국 제가 깨달은 결론이에요. 지금 생각해보세요. 처음 장사를 시작할 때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셨나요? 그 초심을 떠올리고 지금 내 장사에서 막히는 부분을 하나씩 짚어보는 것. 그게 진짜 매출을 바꾸는 첫 걸음이에요. 뭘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서점에 한번 가보세요. 진짜 내 문제와 맞닿아 있는 책 한 권은 분명히 있습니다. 저도 그렇게 문제를 하나씩 풀기 시작했어요. 정리하자면 작은 가게일수록 남처럼 하려는 마음 버리고 내 방식을 명확히 하는 것.
이게 바로 매출을 바꾸는 차 방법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. 남이 아닌 나의 기준으로 가게를 다시 바라보는 것, 그게 진짜 변화의 시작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앞으로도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현실적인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고맙습니다.